스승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지금 무엇이냐면은 합에 대해서, 종에 대해서 사주가 아주 멋진 게 하나 등장을 했어요.
네.
그쵸?
네, 네.
비승님? 좋았어. 호인 선생님이 한번 사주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음.
신금의 사화 신사년,
신금의 사화 신사년,
아, 신사년,
신사년,
임수의 진토, 임진월,
임수의 진토 임진월,
예, 임수의 진토 임진월.
신금의 해수, 신해일,
신금의 수, 신의 일,
신금의 해수 신해일.
무토의 자수, 무자시입니다.
자, 이게 지금 관건이 무엇인 거 아니? 연지에 사화가 있죠.
네.
네,
사화가 월간 임수, 어떤 물기운한테 공격을 받으려고 그래요. 일지도 해수가 있고 진토 안에 물이 있잖아, 월지에. 그쵸?
네네.
그 사화가 지금 어, 절체절명에 있어요.
네.
그럼 사화가 어떻게 하느냐?
예,
어? 관건이 두 개였어요. 사화가 월지 진토를 화생토를 하느냐? 그쵸?
네.
네,
아니면은 사화 안에 병화가 병신합 수를 하느냐?
네.
연간하고.
네.
네,
자, 그런데 일지 진토가 좀 절벅절벅해요.
네.
네,
위에서 물이 쏟아지니까.
네.
네,
아이고, 하필이면 옆에 일지 해수까지 있죠. 자, 여러분은 진토가 해수로 보이나요?
네.
아니, 진토가 물로 보이나요? 흙으로 보이나요?
물로
물로 보입니다.
물로
보입니다.
아, 흙탕물로 보입니다.
보입니다.
흙탕물.
네, 네,
흙탕물.
그럼 사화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어쩔 수 없이.
음, 네.
합수를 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비승님께서 기가 막힌 질문을 했어요.
네.
만약에 월주가 임진이 아니고 임술이면 어떨 뻔했습니까? 술토가.
네.
그쵸?
네,
그럼 술토가 등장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화가 과연 화생토로 화를 하느냐? 병신합 수를 하냐는 거죠?
네네.
네,
자, 술토가 등장을 했어요. 술토가 임수 견제하죠.
네,
월간에.
네네.
네,
어, 물의 힘이 상당히 줄은 거야.
네네.
어, 사화가, 사화 안에 그 무토의 힘도 커지겠죠.
네,
네네.
술토는 건조하고 큰 땅이니까.
네.
그럼 사화가 물한테 데미지를 안 맞겠죠.
네네.
네,
그러니까 사화가 바로 술토한테 화생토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생토,
네네.
그러면은 임술 월주였으면은 합을 안 해요.
네,
암합을.
네네.
네,
임진 월주는 흙탕물이 됐기 때문에 합을 합니다.
네.
네.
이해하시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